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인턴이라 잘 몰라서. 너무 미인이십니다.
아, 왜 이러세요? <laughs> 불편해.
너무 어려 보이시고.
아, 불편해.
나 곧 결혼할 것 같아.
코로나에 감염되셨나요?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大家好. 영문. 이러면 난리 나겠죠?
네.
진짜 이러면 난리 나겠지. 막. 어디서 보셨어요?
네.
어디 있어요? 저 어디 있어요?
네, 저기 여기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大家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사진?
네. 이제 네. 네, 이렇게 사진 촬영 같이 찍으시죠?
사진 촬영? 예.
네.
예, 사진 촬영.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짜요! 谢谢.
네.
이게 여기까지 다 나오는 거죠, 화각이?
네네. 그럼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2, 2, 3. 엄마. 짜요. 2, 2, 3. 아.
네.
찍어주시죠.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두 컷 더 찍겠습니다.
아, 너무 떨린다. 아, 인턴이라.
고맙습니다.
아이,
아유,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아닙니다.
네, 네, 너무 잘생겼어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직장인.
네, 저 부사장.
예?
부사장님.
부사장님. 부사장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사장님.
네, 절로 가면 됩니다.
네, 저쪽으로.
예, 부사장님. 제가 모시겠습니다, 부사장님. 이쪽으로 하시죠. 송 인턴입니다.
네.
부사장님.
아니, 근데 <laughs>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예. 아, 아닙니다. 제가 인턴이라 잘 몰라서. 자, 그럼 저도 그럼 들어가서.
아, 너무 잘하셨어요, 송인턴님.
예, 제가 부사장님한테 좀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네. 네. 오늘의 첫 번째 미션 정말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저도 이제 들어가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저희는 이제 안에 모셔다 드렸으니까 잠깐 밖에서 대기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各位上午好，我是首尔创业基地的创业建设组的南宫镇组长。
저희 팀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예. 안녕하십니까? 구두 닦아오겠습니다, 제가. 커피도 타오겠습니다. 맥심? 제가 타오겠습니다.
네, 저기 남궁선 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인턴은 사실 최근에는 좀 보기 어려운데 너무 눈을 <laughs> 부릅뜨고 계셔갖고 제가 거리를 좀 두게 되네요. 네.
거리두기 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 네. 어쨌든.
혹시 제가 냄새가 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샤워하고 오겠습니다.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정책팀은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몰라서
네. 저희가 서울시에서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기관이에요. 저희 서울경제진흥원은. 그중에서 이제 저희 정책팀은 이름에서도 나와 있지만 서울시 창업의 정책, 지원하는 정책, 그다음에 서울시의 스타트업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서울시와 협력을 해갖고 네, 그런 지원책을 마련을 하거나 어떤 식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고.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핵심적인,
와, 이해 못하셨는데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는 대답인 거잖아요, 지금 이게.
왜요?
맞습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업무를 하고 계시는 그 팀에 제가 인턴으로 돼서 <laughs> 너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인턴으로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혹시 팀장님 저보다 어리신가요?
네. 왜요, 그게? 중요한가요?
아니요.
네.
너무 미인이십니다.
아, 왜 이러세요? <laughs> 불편해.
너무 어려 보이시고.
아, 불편해. 땀나, 갑자기.
30대신가요?
아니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정직원이 되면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가 내 건가? 집에 가져가도 되는 거. 켰어. 내가 이걸 켰는데 이게 신호가 데스크탑이 본체가 어딨지? 김비서, 오늘 내 스케줄 어떻게 되지? 아, 피곤하다. 오늘 스케줄 다 뒤로 미루고 일단은 이거 너무 힘들단 말이야. 지금 제대로 되는 건가 내가 지금. 아, 그래. 인공지능에 물어보면 되겠다. 송병철이 누구야?
송병철은 대한민국의 음악가이고 주로 피아노 연주자로 활동해요.
어! 아니야! 개그맨 송병철이 누구야?
Gracias por tu preocupación. ¿Cómo puedo ayudarte hoy?
회사에서 인턴 생활을 하는데 인턴은 어떤 일을 해야 돼?
보통은 조사, 문서 작성, 회의 참여, 업무 지원 등 다양한 일을 맡을 수 있어요. 주변의 팀원들과 협력하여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해요.
그럼 인턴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일은?
인턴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일은 먼저 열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일에 임하는 것이에요. 업무에 대한 자기 주도적인 태도와 빠른 학습 능력을 보이면 팀원들에게 긍정적으로 인식될 거예요.
팀원들에게 커피를 타주는 건 어떨까? 다방 커피는 어떨까?
만약 팀원들이 라방 커피를 좋아한다면 라방 커피를 제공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다방. 라방 커피가 아니라 다방 커피. 아니야, 이제 커피 얘기는 그만하고 힘내라고 좀 얘기해줘.
어려움에 부딪힐 때도 있겠지만 그것이 당신이 더 강해지고 발전하는 계기가 될 거예요.
맞아. 맞아.
힘내세요. 저는 항상 여기 있어요. 함께 응원할게요.
고마워. 나 곧 결혼할 것 같아.
코로나에 감염되셨나요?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즉시
그만하자. 아유, 너도 너다, 야. 아이고. 돼지가 있습니다. 저 돼지가 있습니다.
누구야?
너무 힘들어서.
아, 전 프랑스 그것만 마셨는데.